두 고장 경계지부터 완만하게 오르막으로 이어집니다. 기세등등하게 다른 나무를 타고 오르면서 자신의 존재를 과시하던 칡도 잎이 다 말라 비틀어졌습니다. 이 일대는 지난번 산불이 휩쓸고 간 곳인데요. 왼쪽에는 고속도로가 있습니다. 고속도로 터널 위를 막 지나고 있는데요. 그 당시 불에 탄 나무를 간벌해서 이 구간 산이 듬성듬성해졌고 어떤 구간은 완전히 민둥산이 되었습니다. 이런 이름 없는 샛길을 따라가다 보면 단풍나무가 아니어도 정말 새빨갛게 물드는 나무가 있는데요. 크게 세 종류입니다. 지금 오른쪽에 곱게 물든 북나무가 있고요. 또 야산 자락에서 이맘때 붉게 물드는 나무에는 개온나무도 있습니다. 그 두 나무보다 잎이 작지만 더 새빨갛게 물드는 나무가 또 있는데요. 그건 화살나무, 하지만 이 길을 따라 화살나무가 보이지 않네요. 가을은 이제 지나가 버린 계절이 되었고 겨울이 성큼성큼 발을 내디디고 있습니다. 그 와중에도 계절과 계절 사이 노란 들국화가 피었습니다. 사실 들국화라고 하는 꽃은 없습니다. 국화과의 이맘때 꽃을 들국화라고 하는데요. 그 가장 대표적인 노랗게 꽃을 피운 산국이 있는 구간을 지나왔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화면에 보이는 저 마을 안동시 평팔리입니다. 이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2025년 11월 8일 무학생각이었고요.